자, 함수의 개수. 자, 함수의 개수는 뭐 설명이 좀 복잡하긴 한데 1, 2가 있고 1, 2, 3이 있다면 이 조건 봐. 이게 지금 나오는 조건 봐봐. x1, x2. 아니, 하나 더 있어야겠구나. 뭐 4? 이렇게? 너무 많은데 좀 더. 4, 3, 네 가지구나. 자, 이렇게 나오면 이게 지금 부등호잖아. 그러면 x값 두 개를 뽑았는데 두 개를 뽑았어. 근데 x2가 더 크다면 그러면 그 함수값도 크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더 큰 수의 함수값이 더 큰 경우를 모두 만들어 이거야. 몇 가지가 나오는가. 아, x1, x2 일 때 이 x 첫 번째 뽑은 함수값과 두 번째 뽑은 함수값. 그러니까 함수값은 y값이지. 이게 지금 x에서 y로 가는 함수거든. 예를 들어 본 거야. 이게 지금 이 문제 하는 게 아니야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다면, 그럼 내가 1, 2를 뽑아서 1, 2를 이쪽에서 1, 2를 뽑았다 하자. 1, 2를 뽑았어. 그러면 1, 2를 뽑으면 2는 1로 갈 수가 없어 절대로. 왜냐면 2는 1보다 큰 데로 가야 돼. 숫자가 무조건. 등호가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 내가 1, 2를 뽑았다면 갈 수 있는 경우를 한번 봐보자고. 1, 2를 뽑았다면 갈 수 있는 경우는. 그리고 4로도 못 가지. 3도 갈 데가 있어야 되니까. 근데 만약에 1, 2 두 개 있었다. 이거 없다 하자. 없다 하면 1, 2 두 개만 있었다면 2가 갈 수 있는 게 4 갈 수 있지? 그때 2는 몇 가지 갈 수 있어? 하나, 둘, 세 가지 갈 수 있지. 먼저 세 가지 나오지. 그지? 그러잖아. 만족하잖아. 2가 4로 갔기 때문에 1은 나머지 셋 중에 하나만 고르면 돼. 왜? 더 큰, 얘가 지금 2고 얘가 지금 1이고 2이기 때문에 2의 함수값이 1의 함수값보다 크면 된다고. 그러니까 2가 가는 y값이 더 크면 되니까. 2가 3으로 가면 1은 1이 못 가지. 3도 못 가고 두 개밖에 못 가지. 더 작은 값밖에 못 가기 때문에. 그래서 두 가지야. 더하기 2가 2로 가면 얘는 이제 한 가지 나오지. 그 합하면 몇 가지입니까? 6가지가 나왔지. 그지? 근데 이렇게 다 구하겠냐고 문제를 맨날. 이렇게 구하지 못한다고. 자, 이건 이래. 봐. 내가 1, 2를 뽑았어. 두 개를 뽑았어. 두 개를 뽑아가지고 이쪽으로 보내. 그러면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얘들이 알아서 더 큰 놈의 함수값이 더 큰 자리로 가도록 알아서 세팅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1, 2가 있고 3, 4가 있었어. 그러면 내가 얘들 그냥 보내면 함수는 2의 제곱 4개지. 그냥 만들어진 함수는. 그런데 이 조건을 만족시켜볼까? 이 조건을. 얘가 갈 수 있는 거 봐. 1이 3 갈 때 2가 4 가고, 1이 4 갈 때 2가 3 가고, 또 1이 뭐 둘 다 3 가고 둘 다 4 가고, 이 경우 많이 있겠지. 이 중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몇 가지 나오니?
이 조건 만족 두 가지 나와야. 2가 4 가고 1이 3 가는 하나밖에 안 나오지. 그럼 내가 얘기하지 안 하고 그냥 여기 두 개 뽑았어. 그랬더니 지가 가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안 나오지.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야 이게. 나는 뭐만 뽑는 거야? X 중에서 두 개만 뽑는 거야 그냥. 내가 저 X값 중에서 저기를 만족하는, 지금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. 세 개, 네 개 있었으면 그거 뽑는 거지. 그만큼은 뽑아놓으면 알아서 서열 정리를 하고 간다는 얘기야 얘가. 우리는 방금은 내가 다 해준 거고 하나씩 찾아준 거고, 아 이러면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 찾아준 거고, 부등호의 크기가 이렇게 x값, y값 두 개의 x를 뽑았는데 둘 중에 차이, 뭐 어떤 큰 애가 큰 애 함수값이 더 크고 작은 게 더 작다 이렇게 나와 있는, 혹은 반대로 나와 있는, 반대로 저 부등호가 바뀔 수도 있는데, 그런 경우는 뽑기만 하면 알아서 함수의 개수가 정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, 뽑기만 하지. 뽑기만 하니까 조합을 쓴다는 거야. 조합을. 그냥 뽑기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뽑기만 하면 되니까 x가 x1이 x2, x2가 x1보다 클 때 fx2가 fx1보다 크다면 그냥 뽑는다고. 그냥 뽑아. 근데 함수는 앞에서 개수 얘기했지만 1, 2, 3이 있고 4, 5, 6, 7, 8이 있으면 그냥 함수 개수는 몇 개? 그냥 함수는 전혀 복습 안 하지 이러니까. 그냥 함수는 이거 개수 중에 뭘 먼저 쓴다겠어? 정의역과 치역 개수 중에 이걸 먼저 쓴다겠어. 공부들 해야 돼. 진짜 큰일이야 이거 봐. 전혀 몰라. 너도 전혀 몰라 정말. 하나도 몰라 이렇게 되면. 그러니까 배우는 게 의미가 없는 거야. 얘기했지 미적원은 그래도 기억에 남어. 풀어보라고 문제 주면 풀 수가 있어. 확률 통계, 경우의 수는 아예 몰라. 처음 듣는 얘기처럼 느껴진다고. 5개 중에 3개를 중복으로 뽑는 경우입니다. 중복순열. 중복순열이야 얘가. 왜? 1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? 5가지. 얘가 갈 수 있는 거 5가지, 갈 수 있는 거 5가지. 그래서 5 곱하기 5 곱하기 5의 세제곱이야. 여러분들 함수의 개수도 모르고 있어. 이러면은 진짜 실망이야. 함수의 개수는 7등급도 하는 거야. 그래야 돼. 그래야 제정신인 학교야 그 학교가. 함수의 개수는. 왜냐면 함수의 개수는 완전 기본이거든 그냥. 이게 솔직히 5파이 3 몰라도 저거 5개 저거 5개 저거 5개 5 곱하기 5 곱하기 5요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이게 기본 깔고 두 번째 나오는 게 1대1 함수야. 1대1 대응이나 뭐 1대1 함수. 1대1 함수는 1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? 5가지. 2가 갈 수 있는 거 대답해 몇 가지? 2가 갈 수 있는 거 4가지. 3이 갈 수 있는 거 3가지. 대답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전혀 몰라. 더 몰라 너는. 대답 안 하는 사람들보다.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뇌가 움직이겠어? 잠만 오는 거지. 어? 정신이 그냥 멍하고 때리는 거지. 그것도 뭐니 지금 5개 중에 3개를 뽑아갖고 줄 세우는 거지 그냥.
이게 두 개를 배웠어, 앞에서. 함수 개수랑 1대1 함수는 이렇게 나온다. 오늘 배우는 게 뭐야? 세 번째. 두 개를 뽑아서 봤더니 함수값의 크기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경우를 찾아라야. 이 경우는 다섯 개 중에 몇 개를, 세 개를 그냥 뽑으면 끝난다고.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지. 가운데 기호만 바뀌지 계속. 함수의 개수는 중복순열이고 1대1 함수는 순열이고 그 다음에 부등호가 이렇게 나오면 조합이야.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부등호만 이렇게 나와 있으면. 네 번째는 이렇게 돼 있어. 네 번째는 뭐가 바뀌었냐면 여기에 등호가 들어갔지. 여기 등호가. 그러면 얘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중복을 허용하지. 왜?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이제는 무슨 얘기냐. 1, 2를 뽑았는데 1, 2가 다 4로가 된다고. 둘 다. 함수값이 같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게 중복 조합이야. 여기까지 배우는 게 우리가 이제 조합 배우고 나서 함수값, 아니 뭐야, 함수의 개수할 때 4개 나오는 종류를 다 배우는 거야, 이게. 이게 H는 어떻게 쓰는지 나중에 알려줄 테니까. 다 적고 있는데 안 적고 있는 시은이 봐. 혼자 구경하고 있어. 뭘 적어야 될지를 모르고 있네. 얘기를 해줘야 되는구나. 이렇게 모아서 함수 개수 나오는 정리되는 교과서는 단 한 군데도 없어. 어느 문제집에도 이렇게 정리되고 안 나와. 그래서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거를 모아서 한꺼번에 이걸 알고 있어야 한다고. 기본적으로 얘를 아는 상태에 덤벼야 게 함수 개수야. 그리고 시험에 무조건 나와, 함수 개수는. 어떻게 나오냐? 이 그래프 함수를 하나 이렇게 x, y를 주고 얘를 함수 개수를 a개, 1대1 함수를 b개, 얘를 c개, 얘를 d개, 그 다음에 상수 함수를 2개. 자, 상수 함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? 상수 함수가 뭐지? 상수 함수가 뭐야, 얘들아? 상수 함수. 참 배워갖고 뒤지겠는데 상수 함수도 모르고 있어. 참. 지식의 깊이가 0.2레벨 정도 되는. 상수함수 기울기가 0이? y는 상수지 그냥. 몇 개 있어? 5개 있습니다. 상수함수는 그냥 치역의 개수야. 치역의 개수. 왜? y는 상수니까. y 값만 세면 돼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있구나. y 값만 세면 돼. 이것도 적어야 돼. 5번이야.